안녕하세요. 헬로안녕입니다. 오늘 공유드리는 파일은 우리가 스마트스토어 현업에서 아주 자주 겪는 문제입니다. 택배사 측의 배송 지연을 미리 파악하는 엑셀 파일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현업에서 택배사 송장을 입력하고 출고 처리를 하면 그 후로는 신경을 잘 안 쓰게 됩니다. 고객이 잘 받으면 문제가 없는데 분실이나 배송 지연이 돼버리면 고객은 늦게 받아서 굉장히 화가 나 있고 이제서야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게 됩니다. 어떤 때는 판매자, 고객, 그리고 택배사 모두 연락을 안 하고 있다가 진짜 나중에 문제가 발견이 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택배사가 배송이 늦는 거야 판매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delay 되는 건들을 좀 미리미리 파악을 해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자는 차원에서 지금 관리 파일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화면은 스마트스토어 배송 현황 관리 페이지입니다. 저 역시도 판매자이기 때문에 일단 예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출고 처리를 넘긴, 그래서 송장 번호가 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송장 번호가 다 입력이 되어 있고 어, list up이 되어 있고요. 배송 추적을 눌러보게 되면 제 이렇게 배송 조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각 건들에 대해서요. 어, 그렇지만 여기에 이제 리스트가 굉장히 많을 경우에 이걸 일일이 하나, 하나씩 문제가 없는지 클릭을 해서 알아야 되고, 이 건건별로이기 때문에 한눈에 명확히 들어오지 않는다는 점이 있습니다. 해서 지금 창을 닫고 여기에 있는 이 모든 리스트들을 엑셀 다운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엑셀이 지금 다운이 되었고요. 오늘 공유드릴 엑셀 파일입니다. 지금 시트가 두 가지로, 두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가 일단 메인 페이지고요. 두 번째가 아까 스마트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았던 엑셀 파일을 불러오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페이지에서 스마트스토어 배송 현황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지금 제가 받아두었던 스마트스토어 여기 파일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것을 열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하시거나 열기를 누르게 되면 그 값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데이터 추출, 이 빨간 버튼을 누르기 전에는 앞에 있는 송장 트래킹 페이지라고 할, 할까요? 여기에 페이지에는 아무 값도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만, 자, 지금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 여기 페이지에서는 뭐 크게 반응은 없었습니다만 다시 어, 트래킹 페이지로 가면 이렇게 지금 불러온 값들에 대해서 택배사와 송장번호 그리고 기타 정보를 불러왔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어, 배송 조회 버튼을 눌러보면 네, 이렇게 네이버 운송장 조회 기능을 통해서 거기에 있는 값들을 이렇게 불러온 것이 되겠습니다. 해서 받는 사람이랑 보내는 사람 각종 정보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처리 일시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 번 더 분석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가서 지금 이 고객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일에 출고가 되었고 처리 일시는 이십육 일자 마지막으로 찍혀 있습니다. 오늘이죠. 그래서 지금 출고 경과일수가 이틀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은 이 N열 출고 후 경과일수가 되겠습니다. 네. 배송 상태가 여기에서도 배송 완료라고 뜨는 건들이 만약에 있다면 그것은 이제 곧 구매 확정으로 넘어가는 주문 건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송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 택배사와 송장 번호가 기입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정보를 바탕으로 지금 현재의 상황을 웹에서 가지고 오는 것이 이 파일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가져온 값들이 진짜 실시간으로 우리가 네이버에서 송장을 입력하고 검색을 했을 때 값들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리스트 목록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서 여기에 이제 출고 일시가 있고 처리 일시가 있기 때문에 또한 오늘 날짜를 여기 제가 적어놨기 때문에 여기 분석을 누르게 되면 출고한 날짜로부터 처리한 날짜까지가 지금 처리 후 경과 일수가 되겠고, 출고된 일시로부터 현재 날짜까지 출고 후 경과 일수를 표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출고 후 경과 일수, 이쪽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맨 마지막 줄에 가서 이십사 일자 출고가 된 건들인데 이것을 이제 임의로 영을 입력해 볼까요? 일단 이월 이십일자로 출고가 만약 되었다라고 수기로 이제 값을 변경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분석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육이라고 해서 지금 이십육 일인데 출고 일자는 이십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경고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오 일 이상 경과가 된 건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붉은색으로 경고가 될 수 있도록 엑셀 기능을 이용해서 값을 넣어 놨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월, 아, 이월 이십육일자 이것은 today 함수입니다. today 함수는 지금 컴퓨터 상에 입력이 되어 있는 이 값을 컴퓨터 상에서 오늘로 설정했던 날짜를 보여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가 항상 여기에 나타나게 되고 출고 일자를, 어, 일자를 서로 빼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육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어떠한 주문건들이 delay가 되고 있는지 파악을 할 수 있는 엑셀 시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지우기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 있는 값들을 모두 없애줍니다. 자, 지우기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없애지고요. 다시 한번 데이터 추출을 가-, 눌러보고 이제 값이 나왔죠. 여기에서 배송 조회를 누르게 되면 웹에서 가져온 정보들 표의 형식으로도 이렇게 나타내주게 됩니다. 자동으로요. 해서 오늘 여기 파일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이었고, 저는 여기에서 분석을 눌러서 어느 정도 경과가 되었는지를 또 나타내서 좀 가독성 좋게 시인성 있게 편집을 하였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배송조회 기능, 그래서 웹에서 각 해당하는 운송장 번호의 정보를 불러오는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파일인데, 이것은, 어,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엑셀 마스터님이라고 계세요. 이분께서 코드를 만들어 주신 거고, 저는 이제 편집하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머지의 편집은, 어, 제가 했고요. 이것을 불러오는 기능에 대한 코드는 엑셀 마스터님이 네, 작성을 해주셨고 저한테 이렇게 허락을 해주셨기 때문에 공유를 드립니다. 네, 고객이 화가 나서 먼저 전화를 하고 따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파악을 해서 미리미리 대처를 할 수 있는 판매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가 업무 스트레스를 많이 경감시켜 줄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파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엑셀 마스터님 링크도 남겨둘 테니까요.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헬로 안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